저는 성콜롬반 외방선교회에 속한 천노엘 신부입니다. 무지개 공동회 이사장으로서 40년간 발달 장애인들 위한 봉사활동 해왔었습니다. 나는 죽기 전에 북한에 가서 장애인들 위한 그룹홈 설립하고 싶습니다. 우리 사회복지 관련 분들과 함께 그분들 같이 모임 갖고 우리 앞으로 어떻게 해나갈 수 있는가 서로 인연도 듣고 또 그렇게 나누시려고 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북한에서 온 한의사 김지은입니다. 북한에서 의사로 있다가 탈북을 했고요. 지금 현재 한국에서는 한의사로 일을 하고 있습니다. 제가 지금 대학원에서 법학을 전공을 하고 있어요. 그게 남북한 보건의료 통합을 위한 의료법제에 대한 연구거든요. 그래서 이번에 그 보건환경일을 통해서 제가 활동을 하게 되면서 남과 북이 보건의료가 앞으로 어떻게 통합하는 것이 가장 시간과 돈을 적게 들이고 할 수 있는 방법일지, 또 지금처럼 코로나가 발생을 해서 우리가 근처에 어느 나라에서 발생을 하던 전 세계로 영향을 미칠 수가 있기 때문에 북한이 코로나 상황도 한국에 영향을 미치지 않는다고 보기는 어렵거든요. 그런 부분에서 북한의 보건의료 현황이 지금보다는 많이 개선될 수 있도록 이 역할을 하고 싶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작곡가 윤일상입니다. 반갑습니다. 대한민국 사람이면 누구나 다 평화에 대한 그 염원이 간절할 텐데 저 역시 그렇습니다. 그래서 미랄이나마 도움이 될 수 있는 게 있을까 싶어가지고 참여하게 되었습니다. 북한에 있는 아티스트와 같이 협업을 한다든지 아니면 또 우리 아티스트가 또 북한에 가서 또 공연을 한다든지 그런 바람들이 좀 이루어졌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항상 하고 있고요. 거기에 대해서 제가 도움이 될 수 있는 일이라면 열심히 돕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그 동남아 서부연합회 평화통일위원 공공외교위원장을 맡고 있는 최영석 위원입니다. 이제 외국에서 이제 20년 넘게 살다 보니까 해외에 있으면 좀 더 평화통일이라든지 어떤 그런 좀 그런 쪽에 더 많은 또 애착심이 더 애착심과 생각이 더 많이 있는 것 같아요. 그 한반도 평화통일을 위한 좀 더 이제 공감대를 확산을 좀 했으면 좋겠고요. 해외에 있는 교민 자녀들을 위한 그런 역사 교육 그런 부분을 좀 더 앞으로 좀 많이 좀 활성화됐으면 좋겠습니다.
Yes, my name is Tim Hanstein. My Korean name is Kim Jong-bin. I came in 1985 to Germany as a Korean adoptee, and I'm now as a professional European sales manager for a medical device company and as a volunteer chairman of the German Adoptee Association and also member of the International Board of the International Korean Adoptee Association. As I mentioned before, as I consider myself a little bit as a bridge or a link, I really want to support in contact with the German and European associations, with science, with the press, with politics, with culture. So I think as I grew up as a German and I feel myself more German than Korean, I can really help here because I somehow understand both sides.
안녕하세요. 제 이름은 맹지현이고요. 저 영어 이름은 레이첼 맹. 그리고 저는 지금 대학교 1학년이거든요. 저는 University of Texas, 아니면 그냥 짧게 말하면 그냥 UT 지금 다니고 있어요. 처음 참여한 계기는 그 평화통일 골든벨이랑 퀴즈 대회 나갔거든요. 그 퀴즈 때문에 더 한국에 대해서 관심이 더 많아졌고, 그것 때문에 더 약간 관심이 많아진 것 같아요. 그냥 그 최연소인 자체가 되게 저한테는 되게 크게 느껴졌어요. <laughs> 미국에 사니까 저는 평화를 알리고 싶고 되게 최선을 다해서 열심히 하겠습니다.
지속 강령한
한반도 평화
우리가 함께
만들어 갑니다.
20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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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